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3월 22일 주일. 최고의 날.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만큼 이해하는가? 출애굽기 32장. 어제 따라 왜 그렇게 나이로비 fly가 집에 많은지. 이 나이로비 fly한테는 한번 물리면 정말 아프다. 물렸다고 긁으면 그 피부는 그대로 붓는다. 빨갛게 부어서 며칠 간다. 붓기만 하면 다행이게 따끔따끔 살속까지 계속 아프기까지 하다. 그런 나이로비 fly가 집에 가끔은 있는데 어제는 무슨 일이지? 내가 보고 죽인 것만 해도 20마리는 좋게 될 것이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내가 먼저 보고 죽였다는 것이다. 흐흐흐. 인석들이 나를 물기 전에. Oh yeah. 어제는 칫솔 넣는 통에서도 기어나와 운동하면서 물 마시려고 물병 두는데 그 물병 안에서 발견된 나이로비 fly. 우와. 마시면서 목 안으로 안 넘어간 거이 감사. 묵상하려고 앉아있을 때도 목으로 뭐가 스물스물 거려서 탁 때리면 어느 이름도 모를 벌레가 있었는지 손에 벌레의 피가 낭자하게 묻어있다. 흐흐. 벌레가 작아서 감사. 큰 벌레였으면 내가 기겁을 했을 거다. 얼마 전 어느 선교사님한테 집에 도대체 요즘 이렇게 나이로비 fly가 많은지 라고 했더니 그 선교사님은 이전에 없던 박쥐가 나타나서 지난번 엄청 놀랐다고 하기에 흐흐흐. 나의 나이로비 fly 이야기는 꼬리를 그대로 내렸다. 우리 선교사들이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방법 중 하나는 상대편보다 더 불편하거나 더 무섭거나 더 징그러운 일이거나 더 위험한 일을 당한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흐흐흐흐. 번데기 앞에서 누가 주름을 잡으리요. 선교사들은 선교지에 사는 것이 선교라는 말에 나는 동의한다. 출애굽기 32장 11절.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Why should the Egyptians say it was with evil intent that he brought them out to kill them in the mountains and to wipe them off the face of the earth? Turn from your fierce anger, relent and do not bring disaster on your people.
오늘 묵상 말씀은 모세와 하나님 사이의 대화에 대한 것이라서 성경을 그대로 옮겨본다. 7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모세의 대답이 아래와 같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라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모세가 대답을 했을 때 하나님 마음이 어떠했을까? 나는 모세가 이렇게 대답한 것이 사실 참 못마땅하다. 모세는 백성들을 진심으로 위하는 리더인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했을까? 하나님이 화가 나실 만한 것을 왜 공감해 주지 못했을까? 내가 모세의 자리에 있었다면 이렇게 한번 답을 했으면 어떨까 싶다. 여호와여, 그러게 말입니다. 이 백성들이 미쳐도 완전히 미쳤네요. 절대로 이럴 수는 없죠. 여호와는 정말 대단하십니다. 제가 여호와였으면 이런 백성들은 일찌감치 다 죽여 없앴을 것입니다. 참고 계시는 하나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들은 정말로 잘못했습니다. 절대로 이래서는 안 되는 것이 맞죠. 하나님은 화가 나실 만도 하고 지금이라도 다 죽여버리기에 마땅한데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길이 제게는 없을까요? 이렇게 모세님은 말하면 안 될까? 불난 집에 부채질한다고. 아니 어쩌자고 모세님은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이렇게나 공감대 형성 하나도 없는 말씀을 하셨을까? 그러다가 모세님은 자기가 화가 나니까 하나님이 친히 써주신 두 돌판을 땅에 처박지를 않나. 나중에는 돌에서 물 나오게 하라니까 승질난다고 한 번 두드리라는 바위를 두 번을 두드리지 않나. 당신은 화낼 거 다 내면서 하나님 보고는 감히 화를 내지 말라고 하다니. 이런. 모세님, 우째 하나님 보고 화내라 말라 그런 말을 하심이요? 하나님이 화낼만 하시니까 화는 내시는 것이지. 납작 엎드려서 그러게 마땅하다고 말씀드려도 하나님 화가 가라앉을까 말까일 터인디 감히 화를 내시면 됩니까? 아라니. 내가 하나님이라면 혼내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며느리가 더 얄밉다고 모세부터 혼냈을 것 같다. 예, 모세야, 물러가거라. 너랑 말하다 보니 더 복장 터진다. 내 까딱하면 너부터 혼낼 것 같으니 물러섰거라. 이러고 싶지 않으셨을까? 내가 하나님 아닌 것이요. 얼마나 감사한감요. 내가 하나님이었으면 이 인류의 역사는 심히 짧았으리라. 흐흐흐. 우리 하나님 이런 모세에게 어떻게 반응하셨는가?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오 주님, 우리 하나님 정말로 위대, 위대, 위대. 이런 위대하시고 자비로운 하나님이 있단 말인가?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어떻게 무어라 말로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인간들끼리도 오해받으면 확 받아버리고 싶은데 하나님은 오해가 뭡니까? 물에 빠진 사람 건져주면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다고 이리 구해주고 저리 구해주어도 까딱하면 꺼떡하면 불평이요, 불만이요, 하나님 탓이요. 확 다 쓸어버렸어도 이전에 쓸어버리시고 싶으셨을 텐데 참으시고 또 참으시고 또 참으시고 그렇게 참으신 하나님, 오늘 또 우리를 참고 계시니 이 크신 은혜를 어찌 말로 다 하리요. 오늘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이해하고 깨닫고 그리고 좀 더 하나님 편에 가까이 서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주일, 정부에서 교회 예배 드리지 말라고 해서 교회에 주일 예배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미 준비한 성경 필사할 모든 준비가 마쳤습니다. 두꺼운 공책, 펜, 그리고 성경책 없는 분들을 위한 성경 카피. 모든 성도님들이 한 달 동안 필서 엄청 열심히 하여서 하나님의 율례와 깊은 사랑에 빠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청소년, 청년부 역시 이 일에 열성 있는 참여가 있게 하시고, 우리 유년부 역시 매일 집에서 성경을 쓰고 또 쓰면서 읽는 성경 모두 다 저절로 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오늘 성도님들을 위해 금식이라도 해야 하는 건 아닌가 모르겠어요. 목사가 교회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된 주일이니 금식으로 전 성도의 예배를 대신해야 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최고의 날 게시판. 어제 제가 어린이 놀이터 만들어주고 싶다는 글을 묵상에 올렸는데 놀이터 헌금이라고 지정한 헌금과 건축 헌금이라고 보내오신 후원금이 260만 원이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놀이터 다 만들어지거든 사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놀이터 헌금 이야기도 안 했는데 이렇게 보내주셔서 더더욱 감동, 감동, 감동입니다. 귀한 섬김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헌금뿐 아니라 얼른 놀이터 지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분들께도 동일하게 감사 인사 올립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하나님의 음성이 그대에게 들리지 않나요? 사랑하는 나의 딸아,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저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이 무엇인가 가끔 생각해 봅니다. 우리들은 사람들도 사랑해야 되고 인류도 구원해야 되겠고 인류의 모든 가난한 사람도 돌봐야 되겠고 해야 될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섬기는 일들이 우리들의 일인 것이 맞죠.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할 것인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얼마만큼 이해를 하는가? 그리고 얼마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기를 원하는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위한 거 당연히 필요한 것이지만 사람들을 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더 이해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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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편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서 생각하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이야기하고 말하고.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이해하고 하나님의 편에 더욱더 서보는 그대와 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